이것들이 와, 선생님한테 거짓말까지 치네?
근데
문제 하나가 통으로 날아가네요.
어? 이걸 풀 때, 풀기 전에 이미 나갔었어?
제가 말씀드렸는데
내가 못 들은 거야?
선생님 대답도 하셨어요.
<laughs> 대답도 했어? 뭐라고?
예, 좀 이따가 살리겠다고 선생님 하셨어요.
아, 그래? 괜찮아. 체린이에겐 비밀로 하자. 체린아, 비밀이다. <laughs> 여기에 유제 십사 번이 잘렸어. 네가 요거 판서된 걸 보고 알아서 추, 추정을 해봐. <laughs> 잘 모르겠거든. 다음 시간에 와서 질문하고. 제정신이 없네. 제정신이 아니야. 자, 그다음 자체 방정식인데 아폴로니우스의 원이라는 게 있어. 아폴로니우스의 원이라는 건데 몰라도 문제 푸는데 지장은 없다. 저 결과를 갖고 안 풀어도 되고 그 결과가 때로는 그닥 빠르지 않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하지만 알아두면 빠른 경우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알아두면 나쁘진 않아요. 자, 에이비가 정점입니다. 정점 뭔지 알지? 움직이지 않는 점. P가 동점입니다. 자, 뭘 만족하느냐? 에이피의 길이 대 비피의 길이가 M 대 N을 만족하는 P의 자치의 방정식. 이 자치의 방정식은 당연히 자치의 방정식으로 풀어도 됩니다, 여러분. 내항의 곱, 외항의 곱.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것처럼 P를 x, y라고 가정하고 자체 방정식을 푸는 것처럼 풀어도 돼. 좀 이따 보여줄게. 저 놈이 결과적으로 아폴로니우스의 원이라는 내용은 뭐냐면 에이비라는 정점이 있으면 에이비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을 C라고 가정할게, 선생님이. 에이비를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을 D라고 가정을 할게. 오케이? 가정을 하면 P의 자치의 방정식은 누구랑 같으냐? 씨비가 지름의 양 끝점이 되는 놈과 같다라는 내용이야.
C점과 D점 바로 A, B라는 정점 두 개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과 외분하는 점이라고 가정했을 때 그 점 두 개가 지름의 양끝점이 되는 원방이 됩니다라는 내용이 아폴로니우스의 원이야. 증명은 기하학적으로 내각 이등분 정리와 외각 이등분 정리를 가지고 샥 풀면 증명할 수 있는데 그 증명은 중요한 게 아니니까 생략. 일단 여러분들 결과를 외우세요. 알겠죠? 자, 이렇게 풀어볼게. 여러분 책에 있는 대평 칠을 잘 봅니다. 여러분. 일단 대평 칠을 그냥 자체 방정식 풀듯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선생님이. A가 마이너스 이 삼이고요. B의 좌표는 일 영이고요. 자, 이놈으로부터의 거리의 비가 일 대 이가 됐다. P의 자체 방정식을 구하라. 자체 방정식을 구할 때 선생님 뭐라고 했지? 좌표를 x, y라고 항상 가정하라 그랬지. 구하고자 하는 점을 x, y라고 둬라. 승명이 오케이? 그때 이놈으로부터의 거리비가 일 대 이가 됐다는 얘기가 바로 에이피의 길이 대 비피의 길이가 일 대 이를 만족한다는 뜻인 거지, 얘가 지금. 여기까지 되지? 오케이. 그러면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을 거고 루트가 거리상에 있을 거니까 비피의 길이의 제곱은 이의 제곱하면 사 곱하기 에이피의 길이의 제곱이 된다라고 바로 식 세우면 이해가 가니? 내항의 곱이 외항의 곱이 같다 해서 양변 제곱되는 거야, 그냥. 맞지? 자, 그러면 얘는 x, y, 비피의 제곱 갑시다. x 빼기 일의 제곱 y 마이너스 제로의 제곱은 사 곱하기 빠빠라빠빠빠 x 플러스 이의 제곱 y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성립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되셨어요? 자, 그러면 x제곱 넘어가고 y제곱 넘어가면 사 엑스제곱 사 와이제곱에서 얘가 차례대로 할까 그냥? 이놈이 x의 제곱에 사 엑스 더하기 y의 제곱에 마이너스 육 와이에 십삼이 나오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가죠? 얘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에 y의 제곱이 남을 거고 얘를 넘겨. 생각해봐. 요 숫자가 뭐가 되든 x제곱 y제곱 계속 똑같겠지. 얘가 x제곱 y제곱 계속 똑같지. 넘어가면 항상 x제곱 y제곱 계속 똑같겠지. 얘가 일 대일이 되지 않는 이상은 사라지지 않겠지. 원방이 무조건 남겠지. 얘는 무조건 원방인 거야. 알겠죠? 특정한 두 점으로부터 떨어진 거리비가 일정한 점의 자취는 원의 방정식이 된다. 알겠죠? 이 결과적으로 봤을 때. 납득가? 서준이 오케이? 어. 정리하면 삼 엑스의 제곱 삼 와이의 제곱에 플러스 십육 엑스인데 넘으면 플러스 십팔 엑스가 남을 것 같고, 어, 빼기 이십사 와이인데 없네. 넘어올게. 그럼 빼기 이십사 와이가 남을 것 같고, 십삼에서 사를 곱하면 오십이인데 일이 넘어가니까 오십일이 남네요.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까지 돼? 삼으로 약분되네요. 삼으로 슝슝슝 약분하면 육 남고 빼기 육이 남고 십칠 남네요. 맞죠? 삼, 팔, 이십사 어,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x의 제곱, 그 다음에 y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팔 와이 플러스 십칠은 제로가 되고, 표준형으로 바꾸면 x 플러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구에 y 마이너스 사의 제곱 마이너스 십육 더하기 십칠은 제로, 제로가 돼서 표준형으로 굳이 바꾸자면 이렇게 바뀔 거야. 마이너스 이십오면 얼마가 남아? 팔이 남나요? 칠이, 팔이 남죠? 어, 마이너스 팔, 팔이 이렇게 남네요. 여기까지 돼? 어. 그러니까 표준형으로 바꾼 이유는 요 놈으로 확인시켜 주려고. 이렇게 하면 표준형으로 결과가 나올 거라서. 자, 방법 이로 풀어볼게. 방법 이는 일단 A, B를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 그 다음에 A, B를 일 대 이로 외분하는 점을 각각 계산해 봅시다. 내분점이니까 일 더하기 이분의 일에는 B의 좌표가 곱해지겠지. 일. 이에는 A 좌표 마이너스 B. 일 더하기 이분의 일에는 제로, 이에는 삼 이렇게 되겠네. 정리하면 마이너스 일 콤마 정리하면 육이니까 이가 되는 거야. 맞죠? 외분좌표 일 빼기 이분의 일에는 마찬가지로 일 빼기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일 빼기 이분의 일 곱하기 영 빼기 이 곱하기 삼. 부호만 바꿔주면 되는 거잖아. 그지? 계산해 봅시다. 빼기 일분의 얼마? 삼이니까 빼기 삼. 빼기 일분의 빼기 육이니까 삼이 남, 육이 남겠네요. 여기까지 되죠? 그럼 요 놈이 C인 거고, 여러분, 요 놈이 D인 거야. 지름의 양끝점이 주어진 뭘 구할 수 있다라고 그랬어? 중심과 반지름. 그지? 중심은 씨디의 중점인 거고, 반지름 이 곱하기 R이 씨디의 길이가 된다는 사실로 푸는 거야. 자, C의 좌표, D의 좌표 나왔으니 중심의 좌표 얼마야? 더해서 이로 나누면 빼기 이 콤마 더해서 이로 나누면 사가 되는 거지. 마이너스 이 코 이런 소리였네.
아, 여기 틀렸다, 얘들아. 오네, 오. 여기서 틀렸습니다. 그지? 여기가 얼마야? 마이너스 삼이네요. 정정할게요. 오케이? 그 다음에 씨디의 길이가 얼마야? 루트 샬라쿵 사의 제곱 빼면 사의 제곱 사 루트 이가 되겠죠? <laughs> 어디가 틀린 거지, 계산이? 와! 어, 안 틀렸어요. 미안합니다. <laughs> 쌤이 좀 차릴게요. 씨디의 길이가 이알이죠. 그지? 어, R은 얼마요? 어, 이 루트 이가 되네요. 제곱하면 팔 나와, 안 나와? 나오네. 여기까지 되죠? 그래서 솔직히 얘 계산하는 시간이나 얘 계산하는 시간이나 크게 차이는 없어. 그지? 근데 어떤 경우가 아폴로니우스 원을 쓰는 게 유리한가 봐봐, 여기 봐. 개인적으로 이렇게 좌표가 그냥 지랄일 때는 그냥 이렇게 풀어버려도 크게 상관이 없어. 그런데 A의 좌표가 누가 봐도 일 콤마 영이고 요 좌표가 삼 콤마 영입니다. 이렇게 주어졌다고 쳐볼까? 사 콤마 영. 오케이? 근데 거리의 비가 이 대 일이다 라고 해줬다고 쳐봐. 그럼 좌표가 너무나 쉽게 찾아지잖아. 내분점, 외분점이. 수직선이니까, 그치? 왜? 여기 삼이 내분점이지 뭐. 이 대 일. 맞아요? 그리고 이 대 일이니까 요렇게, 요렇게 가면 요 길이가 삼이니까 여기 삼, 여기 칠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지. 이 정도 암산돼? 다시 A좌표가 일 콤마 영, B좌표가 사 콤마 영, A, B를 이 대 일로 이 대 일을 만족하는, 거리의 비가 이 대 일을 만족하는 P의 자치방정식을 구하십시오로 나왔다면 내분점과 외분점을 너무 쉽게 찾을 수 있다고. 사와 삼은 거리가 삼이잖아. 맞아 안 맞아? 이 대 일이면 길이가 이가 돼야지. 얘가. 얘는 일이고. 얘가 삼이잖아? 얘가 이 대 일로 외분하는 점이 됐다는 건 얘도 삼, 얘도 삼. 그 칠이 되는 거야. 이해가죠? 그럼 삼 콤마 영과 칠 콤마 영이 지름의 양끝점이 되는 이런 원이 바로 그려지는 거야, 이렇게. 여기까지 이해가요? 이해됐어요? 이게 바로 아폴로니우스의 원의 장점이 되는 거야. 저런 좌표가 주어질 때. 이해가? 이해됐어요? 증명이 돼? 그 다음, 만약 이렇게 구해졌다면, 잘 봐. 이런 질문을 던질 수도 있어. 첫 번째, P가 여기 위에 점이야. 이 경우 말고 이 경우를 생각해 볼게요. 그냥. 이 경우로도 나올 수 있지만. 삼각형 에이비피가 넓이가 최대가, 최대가 되는 경우와 두 번째, 각 피에이비가 최대가 되는 경우를 좀 살펴볼 거야, 선생님. 요건 이제 응용 문제 뒤에 가서 나오게 될 건데 어차피 그림을 그린 김에 같이 해보자는 거야. 넓이가 최대가 되려면, 자, 밑변은 일단은 에이비가 일정하잖아요, 얘들아. 그리고 삼 콤마 영과 칠 콤마 영이 지름의 양 끝점이 되고 있는 원이니까 중심의 좌표는 누가 봐도 오 콤마 제로가 되는 놈이겠네. 그치, 얘들아? 여기까지 이해 가셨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P가 파란 원 위를 움직일 때 밑변은 일정하니 높이가 최대가 되는 순간에 넓이가 최대가 되겠지. 서준 이해가? 그럼 P가 어디에서 넓이가 최대가 되겠어요? 중심에서 수선을 올리게 되면 요 만나는 두 점이 바로 넓이가 최대가 되는 위치가 되겠지. 여기 피 원, 피 투, 그리고 피 원 또는 피 투가 되는 거지. 납득가? P의 위치. 이해돼? 이해되고 있어요? 지금 뭐 머리 막 짚어들려고 하고 있어? <laughs> 승민이 돼? 어. 자, 그러면 넓이의 최대 값은 얼마냐? 반지름이 얼마라는 걸 알아, 우리는? 이라는 걸 아니까 여기 반지름이 이, 밑변은 삼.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은 이, 높이가 이에서 삼이 되는 거지. 이해되시죠? 오케이? 넓이가 최대가 되는 위치는 피 원, 피 투. 서준이 돼요? 근데 얘가 좀 어려워. 각 피에이비가 최대가 되는 순간은 이 순간이겠니, 그러면? 각과 넓이하고 관계가 있나요? 없잖아요. 잘 봐. 피에이비는 요렇게 그려질 거야. 피원이었다면. 그쵸? 맞아요? 그럼 피에이비가 요놈이 되고 있어. 뭐 작은 각은 아니야. 하지만 P가 요쪽으로 와봐. 좀 더 각이 더 커지는 걸 확인할 수 있나? 얘가 아닌 안으로 좀 들어오면. 맞지? 그럼 각이 최대할 때는 언제일까요? 요 각이 최대가 되는 순간의 P의 위치는 요 A점에서 뭘 그렸을 때야? 접선을 그렸을 때. 접선. 여기서 이렇게 접선이 되게 하는 이 위치 피 삼과 여기도 접선이 되게 하는 순간 요 위치, 요게 피 포가 바로 각 피에이비가 최대가 되게 하는 순간이 되는 거야. <laughs> 이해돼? 설명이 돼? 그 각을 구하라고 나올 수도 있어. 그 각은 어떻게 구하느냐? 잘 봐. 점점 어려워지는데 이 중심에서 접점을 이으면 수직이 된다는 걸 중학교 삼 학년 때 다 배웠잖아. 그치? 반지름이 얼마예요? 이고요. 중심의 좌표가 오, 영이고 얘는 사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나요? 요 길이가. 그치? 진짜 맞아요? 일 대 이네요. 직각삼각형인데 특수삼각형이죠. 특수삼각형. 요 각이 몇 도? 삼십 도. 그래서 각 피에이비의 최대값은 삼십 도가 가장 큰 각이 된다는 것까지도 확인할 수 있게 된다. 글쎄, 정리 좀 해봐. 지혜야. <laughs> 이게 원방이라는 내용이야.
근데 필요한 칠까지
대평 칠까지 할 거냐고?
한 거죠.
우리 대평 칠은 했지. 응.
저기
이건 그러니까 예제 만든 거. 예제.
칠 번.
칠 번은 여기, 여기, 여기 푼 거야.
아니, 칠 번의 예제가 저거예요?
칠 번의 예제가 대평 칠은 이걸 푼 거고, 이걸 풀고 아폴로니우스원으로도 풀어줬잖아, 그치?
네. 네.
근데 별 차이 없다는 걸 설명한 거고.
네.
근데 그럼 왜 아폴로니우스를 왜 배우느냐? 아, 수치가 이렇게 x절편 위에 에이비가 있을 때는 이게 훨씬 빠르다. 내분점, 외분점이 암산으로 되니까. 암산이 안 되면 안 돼. <laughs> 암산이 되면 빠른데. 어, 암산이 되면 빠르다. 이 대 일, 이 대 일, 내분, 외분이 바로 삼, 칠, 빵 찾아지는 거야. 여기 칠이잖아. 이건 삼이고. 얘는 오고. 내분점, 외분점이 지름의 양극점이 된다. 그게 아폴로니우스의 원리라는 거다. 선생님 기억나? 예전에 배웠던 거?
아니요.
아폴로니우스는 안 배웠어?
아니요.
배웠어?
하도 예전에서
응?
자취거는
대화를 하는데 좀 오래 걸리겠다? <laughs> 왜? 이 자식 봐라. <laughs> 정리해봐, 차근차근. 지금 이해는 돼?
이해만 됐어요.
이해만 됐어. 정원이는 옛날에 배웠던 거 기억은 나? 옛날에 배웠지, 이런 거.
음, 네.
완전 옛날에. 하, 원방 할 때마다 이렇게 선행 나갈 때도 힘들어하지만 너희들 진짜 내신 대비 들어가면 기출문제 풀잖아. 애들이 다 그냥 다들 얼굴에 다크서클이 코까지 내려와서. 잘하는 애들도 원방은 너무 힘들어요. 다행히도 원방은 다 같이 어려워해서 어차피 어, 진짜 어렵게 나오면 다 같이 틀려 그냥 학교 시험에서. 그러니까 속 편할 수 있어 지금. 정말 막 정말 그 괴물 같은 애들은 맞출 거야. 그 괴물 같은 애들은 어, 나와 다른 세계의 사람이니까 신경 안 써도 돼 라고 마음 편하게 먹으면 괜찮아. 근데 그거 이제 어 쟤는 맞추는데 난 못 맞추나 이게 스트레스 받으면 이제 힘들어지는 거지. 그러니까 이과 단원, 이과 단원 원방 완벽하게 하나하나 이제 그림 그려가면서 중학교 때 배웠던 도형들도 다 접목시켜야 되고 수식적인 경우도 다 들어가야 되고 사실상 거의 고등학교 일 학년 단원에서 제일 어려운 단원은 원방이다. 그리고 수원수투하고 따져봐도 원방을 더 어려워해 학생들이. 수원수투 다 따져봐도. 그림을 그려야 돼. 큰일, 큰일. 진도가 안 나가시죠 이거? <laughs> 설명 하나하나 하는데 오래 걸리기도 하고 설명할 것도 많고.
하는 좀 빠르지 않을까요?
응? 하? 어, 하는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 하는 그래도 좀 처음 배울 때 이렇게 막 부등식이나 원방처럼 이렇게 툭 브레이크 걸리는 단어는 이렇게 많진 않아. 산술기하 평균 정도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어, 이 정도 느낄 텐데 이렇게 뭐 개념 나갈 때 어렵게 다루시진 않을 거라서.
아, 어려워.
하 어려웠어. 어느 단원이 어려웠어? 함수?
함수가
음. 개념 나갈 때는 그렇게 그래도 할만한데 내신 때는 어려워. 아니었어. <laughs> 다시 할 때 꼼꼼하게 다시 한번 해봐. 다 했어? 다 적었어? 자, 그러면 이 단원은 중요한 건 아폴로니우스의 원이 핵심이 아니라 자치의 방정식이 유형인 거야. <laughs> 알겠지? 자치의 방정식 중에 특별히도 이렇게 엠 대 엔을 만족하는 P의 자치의 방정식은 이렇게 풀 수 있다는 내용 하나 배운 거야, 지금. 그러면 유제 십오와 유제 십육을 보면 다 자치의 방정식으로 풀어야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구하고자 하는 점을 뭐라고 잡고 x, y라고 잡고 막 샬라샬라 가야 되는 거야, 지금. 자, 유제 십오 번에 별표 쳐놓고 유제 십오 번 풀자, 빨리. 풀어봐. 이렇게 그 정규반 숙제가 좀 적을 때 심화 숙제 미리미리 하세요. 알겠죠? 어. 갑자기 또 훅 나오고 연습 문제 나오고 이러면 또 힘들어져. 해석은 돼.
근데 구하고자 하는 거 X, Y로 두면
그렇지. 그럼 M의 좌표를 x, y라고 둬야 되는 거고. 구하는 점은 아니지만 필요한 점이 누구야?
X,
P지, P. P잖아. P점이 얘 원방 위에 P의 점이 있다며 얘를 A, B라고 가정하는 거지.
네. 문제 X, Y가 있는데 X, Y로 둬도 돼요?
그렇지. <laughs> 그렇지. 그 같은 X가 아니야. 응. 어차피 모든 방정식은 다 X와 Y 관계식이잖아. 그 같은 X 아니잖아. 쟤야, 그치? 어. 자, 그럼 어떻게 푸느냐? 요 놈은, 요 놈을 만족할 거야. A, B는 맞아, 안 맞아? 근데 어차피 표준형으로 바꿔야 될 것 같거든. 그래서 이 표준형 바로 바꿀게. 시간 관계상 y 플러스 삼의 제곱 구, 십 넘어가면 얼마야? 십팔이 되나? 어, 이렇게 돼. 그치? 여기까지 돼요. 그러면 A, B가 얘를 만족해야 되니까 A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B 플러스 삼의 제곱은 십팔이라는 관계식을 하나 찾을 수 있겠네. 근데 우리는 에이비의 관계식이 답이 아니라 X와 Y의 관계식이 필요해. 그러면 이 X와 Y와 A와 B의 관계식을 찾아야 돼. 우리는. 요 둘의 관계식을 찾아야 돼. 둘의 관계식.
그럼 저 둘의 관계식은 여기에 있죠, 여기. A라는 점은 마이너스 사, 영, P라는 점은 A, B. 그래서 첫 번째 에이피의 중점은 이분의 마이너스 사 더하기 A, 이분의 영 더하기 B 이렇게 되는 거지. 맞니? 그 에이피의 중점이 M과 같다며 M의 좌표는 x, y일 거고. 맞나요? 그러면 A 빼기 사가 이 곱하면 이엑스와 같아야 할 거고, 그지? 요즘 요점과 요점이 같아야 되잖아. 요점과 요점이 같아야 되잖아. 같은 점이라고 했으니. B라는 놈은 이와이와 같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되고, 요놈 식기를 여기다 쿵 쳐박으면 x와 y의 방식이 나오는 거야. 이해돼요? 원방에서 자체 방정식이 아주 중요해요. 지금 됩니까? 어. 자, A는 이엑스 더하기 사지. 이엑스 더하기 사 빼기 일의 제곱. B는 이와이. 이와이 플러스 삼의 제곱은 열여덟입니다. 이렇게 될 거고, 정리하면 얘는 이엑스 더하기 삼 전체의 제곱이 되고, 이와이 더하기 삼의 제곱은 여기 십팔입니다. 이렇게 되는 건데, 자, 이의 제곱, 이의 제곱인 뭐로 나눠버려? 전체를 사로 나눠버리는 거야. 사가 안으로 들어가면 제곱이니까 이가 될 거 아니야. 그럼 x 플러스 이분의 삼의 제곱 더하기 얘도 y 플러스 이분의 삼의 제곱은 얘도 이분의 구입니다. 라는 m에 관한 m의 자치의 방정식이 찾아지는 거야. 이해가요? <laughs> 어려워. 서진아, 이해돼? 굳이 표준형으로 안 해도 돼. 그냥 여기 일반형에 대입해도 돼, 얘들아. 알겠지? 어, 일반형에 대입해도 되는데 표준형이 좀 계산하기 편해. 요거도. 일반형에 대입하다가 막 다 계속 제곱 계산해야 돼서 더 번거로울 수도 있어. 이게 훨씬 더 깔끔할 겁니다. 요거 요령 알겠니? 이게 이로 나누면 안 돼. 이의 제곱이 있기 때문에. 즉, 요놈은 이엑스 플러스 삼이라는 제곱은 이로 묶어냈을 때 x 더하기 이분의 삼, 이 전체를 제곱한 거잖아. 그러니 이의 제곱인 사가 앞으로 나가고 x 플러스 이분의 삼의 제곱이 되는 거거든. 그래서 사로 나눠요. 이해되셨어요? 고생했습니다. 열심히. 숙제 많지 않아요, 오늘. 설명할 게 많아서. 진도가 천천히 나가면 원방은 어쩔 수 없다, 이게.
자, 숙제 많지 않을 때 심화 숙제 틈틈이 많이 해놔. 원방도 다다음 시간에 되면 숙제가 확 나갈 거야. 연습 문제 나가고 그러다 보면 조심히 갑니다. 내일 심화 시간 수업 있는 친구들은 심화 시간에 보고.
물어보는 물어봐봐가지고.
응? 어, 물어보고. 조심히 가고요. 네, 카메라는 끕시다.
저번 숙제는.